자, 3단계 모서리 맞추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가르쳐줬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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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긴 사이클. 자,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 모서리를 맞춰줄 겁니다. 이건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친구들 생각을 많이 하게끔 하는, 자, 그런 맞춤 형식이라고 보면 돼요. 자, 이게 어렵다. <laughs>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자, 그 방식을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방법은 두 가지예요. 자, 내가 색깔을 맞춰서 다 올려준다. 그렇게 해도 아, 이거 너무 힘들다. 그러면 그냥 노란색과 흰색을 올려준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자, 모서리 맞추기 있죠? 그 공식을 사용해도 됩니다. 하지만 자, 선생님이 원하는 거는, 자, 이 공식을 위해서 제자리에 다 넣어주는 거, 그거를, 자, 원합니다. 자, 그래서 자, 나눠준 해법서에 보면 공식 1과 공식 2가 있어요. 자, 아까 첫 번째 우리 살펴보면서, 첫 번째 영상에 살펴보면서 알려줬던 그 방식 있죠? 자, 그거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 자, 딱히 공식이라고도 할 수 없는데 바뀌는, 위치 바뀌는 그 사이클을 이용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서 한번 맞춰봅시다. 자, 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자, 가장 최적화된 걸 만들어야 돼요. 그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좀 셋업 무브도 좀 시켜줘야 되고 좀 생각 좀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가 녹색이니까 여기가 녹색이, 양쪽 녹색이 이렇게 옮겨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하고 얘가 뒤쪽으로 가고 녹색이 여기로 오겠죠? 그러면은 얘가 하나는 맞춰지겠죠? 하나 맞춰봅시다. 그러면 공식 1을 써주면 되겠죠? 벌려주고 제자리 제자리. 자, D2. 자, 그러면 여기 하나 맞춰졌죠? 또 하나 맞춰봅시다. 자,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자, 얘가 맞춰줬어요. 그쵸? 근데 이렇게 밑에가 바뀌니까 밑에가 바뀌어주면 좋은데, 어쨌든 자, 얘를 위쪽으로 하나, 흰색을 하나, 빨간색, 빨간색, 흰색을 맞춰볼까요? 그러면 얘가 위에 올라가고 얘가 들어가고 얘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얘 하나 맞춰지겠죠? 자, 똑같이 공식 2를 써줍니다. 위에 올라가 줄 거니까. 됐다. 자, 그러면 얘 맞춰졌어요. 그쵸? 맞춰졌어요. 그 다음에 자, 있으니까 자, 우리가 빨간색을 하나 맞춰볼까요? 빨간색? 빨간색은 말고, 자, 이렇게 두 개 되는 게 좋으니까, 자, 우선은 여기를 하나 틀어줍시다. 틀어줘서 한번 맞춰봅시다. 얘가 이쪽으로 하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자, 그러면 자, 1번 공식을 선생님 한번 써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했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빨간색이 이쪽으로 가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 뭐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똑같네. 자, 우리 그럼 하나하나씩 자, 해봅시다. 얘를 자, 주황색을 맞춰봅시다. 그러면 위에 여기 3개 맞춰졌죠? 하나 틀어졌으니까 자, 파란색 얘가 맞춰지겠네. 자, 그러면 얘가 맞춰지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맞춰졌죠. 자, 이 두 개만 안 맞춰졌어. 세 개가 안 맞춰졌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얘를 돌려서 이렇게 하면, 자, 셋업 무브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오케이. 자, 셋업 무브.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뒤쪽으로 가고 얘가 이렇게 가면 맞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그죠? 자, 봅시다. 여기가 무슨 얘가 이쪽으로 가면 되잖아. 그쵸? 그럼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렇게. 자, R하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자, 우리가 원하는 사이클이 되는 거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자, 셋업 무브 시켜준 거예요. 자, 해봅시다. 공식 1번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제자리에서 자, D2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제자리로 돌려줘야죠. 아까 거꾸로 U 다시 R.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완성됐죠? 자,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완성된다는 거예요. 자, 3단계 모서리 맞추기의 자, 핵심은 자, 이 공식은 자, 어렵지는 않아요. 굉장히 쉽죠. 쉬운데 결론은 자, 셋업 무브를 시켜서 1번의 공식 1번의 형태를 공식 2번 형태로 만들어서 우리가 얘를 맞춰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한번 우리 잘 곰곰이 생각하면서 머리를 쓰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합시다.